상명스님의 바라밀. 지금부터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스님의 바라밀이 방송됩니다. 선인들이 전하는 생활 속 불교와 삶의 지혜를 담은 법화경 이야기.
안녕하세요. 비티엔 불교라디오 애청자 여러분. 저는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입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으로 네 가지 행동, 사섭법에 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자 여러분, 대승불교는 자리이타의 정신에 입각한 적극적인 보살행을 강조하는 가르침입니다. 그 이타적 수행 덕목에는 사무량심, 육바라밀, 사섭법 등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사무량심은 남을 대하는 자세, 즉 타인을 대할 때 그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는 마음가짐의 내용에 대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자, 비, 희, 사이 네 가지로 사랑하는 마음, 슬퍼하는 마음, 함께 기뻐하는 마음, 평등하게 보는 마음입니다. 근본적으로 나와 남의 구분이 없어진 마음이라 할 것입니다. 사무량심이 남을 교화하기 위한 마음자리라면 사섭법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실천에 옮겨 중생을 교화하기 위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섭법은 사무량심보다 더 적극적인 행동의 덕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옛 선사께서는 보살행은 오랫동안에 걸쳐 수행을 쌓은 것이 필요하며 보시, 애어, 이행을 일상생활 가운데서 실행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선행을 쌓아가는 데서 자리이타, 자각각타의 보살도가 성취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째, 보시섭입니다. 보시란 한마디로 베풀어주는 것입니다. 보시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재시, 법시, 무외시라고 합니다.
재물이 필요한 자에게 재물을 베풀어주는 재시, 가르침을 구하는 자에게 법을 베푸는 법시, 그리고 두려움을 없애주는 무외시가 그것입니다. 경전에서도 길을 가다가 두려움이 생겨 몸에 털이 일어날 때도 여래에 대한 일을 생각하라. 그렇게 생각하면 두려움은 곧 사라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마치 무서운 밤길을 걸어갈 때 관세음보살을 염하면 마음속에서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을 무외시라고 합니다. 둘째, 애어섭입니다. 애어란 사랑스러운 말로서 사람을 대할 때 일체의 악한 말이나 거짓된 말을 하지 않고 항상 진실되고 좋은 말, 사랑스러운 말을 하라는 뜻입니다. 가끔 거리에서 사소한 시비로 욕설과 폭력이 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두 거짓말, 욕설, 꾸민 말, 이간질과 같은 구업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사랑스러운 말, 위로와 힘이 되는 말은 힘들이지도 않고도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친절한 말 한마디가 그 어떤 것보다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사섭법 가운데 애어를 말하는 것입니다. 셋째, 이행섭은 모든 중생에게 이익되는 일을 하라는 뜻입니다. 이웃의 고통을 보고 외면하지 않고 자비를 근본으로 뭔가 조금이라도 성실껏 이익되는 일을 해주는 것도 하나의 이행입니다. 몸과 마음으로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베풀 수 있는 것은 다양하기 때문에 무엇이든 남을 이익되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사섭이 있습니다. 동사란 같은 일을 하라는 뜻입니다. 내 주변 이웃과 더불어 기쁘고 슬픈 일을 같이 하며 그들을 교화하라는 동고동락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중생을 교화하는 방법에는 그 가운데 함께 생활하는 도반이 되어 고락을 나누며 이끌어가는 동사섭이야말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벗은 서로에게 거울이 되어줄 수 있기 때문에 서로가 자리이타하고 서로에게 자각각타를 일깨워 주어 한 걸음 한 걸음 선행을 쌓아갈 수 있게 됩니다.
불자 여러분, 이 사섭법의 실천은 한마디로 우리가 부처님을 닮아가는 수행입니다. 보시를 베풀고 애어로 대하고 서로에게 이익되는 행동으로 함께 생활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일상이 곧 불교가 되는 것입니다. 내 주변을 나와 같은 선지식으로 가득 채우는 지름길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부처님 가르침 실천 잘하시는 행복한 불자 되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지금까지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스님의 바라밀 전해드렸습니다. 상명스님의 바라밀은 본방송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 재방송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 방송됩니다. 많은 청취 바랍니다. BTN라디오 울림.